네, 오늘은 요술 맛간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할 재료는 다시멸치 한 두 주먹 정도, 그 다음에 표고버섯 두 개, 꽃게 다리입니다. 꽃게 다리 두 개 정도, 다시마 백오십 그램 정도에서 이백 그램, 그 다음에 두절새우, 두절새우 음, 한 움큼, 어, 그 다음에 북어포 한 반 정도 되겠습니다. 반 마리 정도. 그 다음에 마늘 한, 어, 듬뿍 두 주먹 정도, 양파 하나가 되고, 그 다음에 멸치액젓 한 공기 멸치액젓입니다. 지금 직간장, 직간장 아, 반 공기 또는 국간장, 그 다음에 이거는 다랑어 액입니다. 다랑어 액젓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고, 일단 멸치 다시, 다시 멸치하고 그 다음에 요 다시마를 넣고 십 분 정도 끓인 다음에 음, 건져내고 나머지를 다 투하한 다음에 한 1시간 정도 끓이면 맛있는 맛간장이 탄생됩니다. 요술 맛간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나물무침이라든지 찌개, 국, 어, 그거 한 맛간장 이용해서 엄청나게 감칠맛 나는 맛있는, 맛있는 요리를 해낼 수 있습니다. 뭐 잔치가 있다든지 아니면 뭐 명절에 이렇게 맛간장을 만들어 놓으시면은 음식 준비하기 상당히 쉽습니다. 엄청 빠르고 또 맛있게 엄청 맛있습니다. 쉽고 빠르고 맛있게 감칠맛 끝내줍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고 또 나물 이런 것도 한번 무쳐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 겁니다. 자, 먼저 멸치를, 다시 멸치를 음, 넣고 네, 다시마를 넣습니다. 백 그램 정도 안 될, 안 될 거예요. 백 그램이 뭐야 참. 요게 아까 얘기를 잘못한 것 같은데 한 이십 그램 되겠습니다. 이십 그램 정도 넣고 얘네들을 한 십 분 정도 끓일 겁니다. 십 분 정도 끓인 다음에 음, 여기 재료들을 넣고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푹 끓이면은 엄청나게 맛있는 요술 맛간장이 탄생이 됩니다. 그러면은 모든 음식을 쉽고 빠르고 맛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한, 한 일 점 일 리터에서 한 일 점 이 리터 정도를 만들 거거든요. 만들어 놓고 냉장고에 넣고 두고두고 사용하면은 좋겠습니다. 뭐 손님, 많은 손님 맞이할 때 여러 가지 음식을 할 때 이렇게 맛간장이 준비되어 있으면은 상당히 빠른 속도로 음식을 아, 맛있게 해낼 수가 있습니다. 식당 하시는 분들도 이런 식으로 맛간장을 만들어 놓으시고, 아, 그때그때 음식을 만들어서 내면은 손님들 상당히 흡족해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이제 끓은 다음에 얘네들을 넣겠습니다. 예, 멸치와 다시마를 넣고 십 분 정도 끓인 다음에 자, 걷어냈습니다. 이제 아, 기타 재료를 넣을 겁니다. 근데 얘네들을 너무 오래 넣고 오래 끄-, 오래 넣고 끓이면은 써집니다. 참고하시고 십 분 이상 오랫동안 끓이면은 좀 써요. 맛간장이 약간 쓴맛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시도를 해봤는데 십 분 정도가 딱 좋습니다. 십 분 정도 끓인 다음에 걷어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여기 있는 건 한꺼번에 다 넣어도 되겠습니다. 다음 컴-, 큼직한 양파 넣고, 양파를 넣고, 그 다음에 마늘 한 접시 정도 되겠습니다. 마늘도 넣고, 다음 표고버섯도 두 개를 넣습니다.
다음 꽃게 다리 두 개 넣겠습니다. 감칠맛을 위해서 넣습니다. 그다음에 두절새우와 북어포 한 반 마리 정도, 반 마리가 안 되나 한 삼분의 일 마리 정도 넣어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감칠맛을 위해서 다랑어 액 한 큰술 정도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멸치 액젓을 한 공기 넣습니다. 그 다음에 국간장은 반 그릇 정도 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 졸이면은 한 일 리터에서 일 점 이 리터 정도 될 때까지 계속 한 시간 가량 약한 불로 졸일 겁니다. 자, 졸인 다음에 이제 맛을 보고 실제로 음, 음식을 만들어서 그 맛이 어떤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간장이 한참 끓고 있습니다. 아, 앞으로, 앞으로 한, 한 십여 분 정도 더 끓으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끓고 있는데 오늘은 맛간장을 이용해서 음, 숙주를 삶아서 이제 무칠 거고, 그다음에 시금치, 콩나물, 그다음에 동치미인데, 올해 우리 김치가 동치미도 그렇고 임금님 수라상에 올랐던 어떻게 어떤 맛을 냈을지 모르지만 진짜 임금님도 아마 맛을 못 봤을 정도로 엄청나게 맛있게 잘 됐습니다. 올해 김치하고 동치미가. 이것도 어, 그러니까 이제 작년에 담았죠? 올해 담는 과정을 좀 아, 영상으로 올릴 생각입니다. 진짜 동치미가 이게 맛있는데, 여기서 이제 물을 꺼내서 채를 썰어서 저 맛간장과 함께 아, 무쳐서 비빔밥을 하는데 넣을 겁니다. 국물은 아, 비빔밥과 함께 먹고요. 동치미 국물은 동치미 올해 잘 됐고, 김치도 진짜 이런 김치가 다 있나 할 정도로 어, 정말 맛있게 잘 됐는데 어떻게 담으면 그렇게 맛있을, 맛있는 김치가 될 수 있고 또 맛있는 동치미가 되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담는 과정도 올해 어, 영상으로 담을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빔밥 요리를 어, 준비하도록 할 겁니다. 네, 여기 이제 맛간, 맛간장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 맛간장을 가지고 나물, 숙주나물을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숙주나물은 간을 너무 세게 할 필요 없으니까 한 세 스푼 해서 세 스푼 반 정도 넣고 조물조물 하면은 그러면은 아주 맛있는 숙주나물이 됩니다. 얼마나 편합니까 이게? 응? 맛간장 만들어 놓고, 맛간장을 앞으로는 요술간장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요술간장, 요술, 완전 요술을 부립니다. 이게 엄청 맛있는 숙주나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자, 자, 여러가지 뭐 이것저것 준비해서 넣고 뭐 계량할 것도 없어요. 음, 아주 맛있습니다. 숙주양이 많으니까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아, 네. 맛있는 숙주나물이 금방 뚝딱 완성이 됐습니다. 잔치 하시는, 잔치 있는 분들 명절 때 맛간장, 요술간장, 요술간장이라고 하겠습니다. 요술간장 만들어 놓고 뚝딱뚝딱 하면 됩니다. 붓고 다시 시금치도 요술간장 조금 넣고 이렇게 됩니다. 겨울 뭐 시금치는 살짝 데쳐서 살짝 간만 하면은 맛있습니다. 이게 달아요, 겨울 시금치가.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큼직한 걸로. 아, 네, 맛있습니다. 이제 아까 콩나물도 무치고 무친 걸로 오늘 저녁에는 비빔밥을 해서 먹을 생각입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제 나물 무침이 완성이 됐습니다. 요거 무치는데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로 다 무쳤습니다. 요술간장을 만들어 놓으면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맛있는 이런 반찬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식당 가시는 분, 잔치 있으신 분, 명절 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얘는 숙주인데 아, 흑임자 검정깨를 이렇게 뿌려놨네요. 음, 콩나물국도 역시 요술간장만 넣고 고춧가루 조금 넣고 어, 완성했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이 콩나물국도. 그 다음에 이 시금치가 있네요. 시금치도 역시 요술간장, 맛간장, <laughs> 요술간장이라고 하겠습니다. 앞으로 요술간장 넣고 조물조물 했습니다. 진짜 맛있는 시금치 나물이 됐습니다. 얘는 콩나물이요. 콩나물도 역시 상당히 맛있는 콩나물 무침이 됐습니다. 요술간장 좀 넣고 청양고추 조금 썰어 놓고 조물조물 했는데 진짜 맛있는 콩나물 무침이 됐습니다. 또 이쪽은 동치미, 동치미에서 무 꺼내서 채 썰어서 무쳤더니 정말 요거 하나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자꾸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자꾸 너무 자주 그러니까 좀 민망합니다, 사실은. 그렇지만 진짜 맛있는 걸 어떡합니까? <laughs> 이거 너무 자주 하려고 해도 저절로 제 입에서 막 쏟아져 나옵니다. 이 감탄사가. 아무튼 이 동치미도 아마 내 평생에 이렇게 맛있게 된 동치미는 보지 못했습니다. 진짜 올해 김치하고 동치미가 내 평생에 제일 맛있는, 아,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서 제일 맛있는 동치미와 김치가 완성이 됐는데, 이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완성이 됐는지 또 다음 기회 봐서 영상을 올릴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쉽게 맛있는 동치미와 아, 김장김치를 담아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나물들을 넣고, 나물들을 넣고 또 <clears throat> 양념간장 좀 치고 해서 밥을 비벼서 뚝딱 한 그릇이 아니라 두세 그릇 아, 먹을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맛간장 아니 요술간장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